Uh, they say the hurricane is coming. 허리케인이 다가오는 뉴욕의 어느 병원, 죽음을 눈앞에 둔 데이지. 데이지는 자신의 딸 캐롤라인에게 일기장을 읽어달라 부탁하게 됩니다. 때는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직후, 전쟁엔 맹인 시계공의 아들도 참전했는데 시계공의 아들은 시체로 돌아오게 됩니다. 시계공은 전쟁에서 죽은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담아 거꾸로 가는 시계를 만들게 되죠. 거꾸로 가는 시계가 완성된 직후 조금 특별한 남자아이가 태어납니다. 아이의 엄마는 아이를 낳다 죽게 되고, 아이의 아빠는 뒤늦게 자신의 아이를 확인하게 되는데, 뭔가 잘못된 모양인지 아이를 죽이려고 하는 아이의 아빠, 끝내 죽이지 못하고 요양원 앞에 아이를 버리게 됩니다. 분명 막 태어난 아기가 노인의 모습을 하고 있었죠. 아이를 포기하지 않고 요양원에서 키우기로 결정한 퀸이 얼마 가지 않아 끝날 줄 알았던 벤자민의 시간은 퀸이 덕분에 흘러가게 됩니다. 하지만 벤자민은 7살이 돼도. 다리가 굳어 있어 걷는 게 불가능했죠. 그러던 어느 날, 벤자민은 퀸리를 따라 교회에 가게 되는데, 목사에게 치료를 받게 된 벤자민. 놀랍게도 벤자민은 걷게 됩니다. 요양원의 노인들과 함께 지낸 벤자민은 노인들의 죽음을 보며 인생과 죽음에 대해. 많은 걸 생각하게 됩니다. 벤자민은 요양원에 찾아온 피그미족 오티를 만나 그와 어울리며 요양원을 처음 나가보기도 하게 됩니다. 데이지에게 첫눈에 반한 벤자민. 데이지는 벤자민의 유일한 또래 친구가 됩니다. 하지만 데이지의 할머니는 건널 금 벤자민을 못 마땅해 했죠. 시간이 흘러가며 벤자민의 신체엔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I 과거에 I ever tell you I was struck by lightning seven times? 작하게 됩니다 벤자민을 술집으로 데려간 마이크 그런데 우연히 벤자민의 친 r 가 벤자민을 발견하게 됩니다 친부인 걸 숨기고 함께 술을 마시며 친분을 만들게 됩니다 자신이 점점 젊어지고 있다는 벤자민. 걸 느끼게 된 벤자민 이날 이후 뭔가를 느낀 벤자민은 요양원을 떠나게 됩니다. 마이커와 함께 바다를 누비는 벤자민. 하지만 얼마 안가 2차 대전이 터지고 벤자민이 탄 배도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전쟁에 참여한 벤는 폭격을 받게 되고, 벤은 침몰는 침몰하고 이크는이크을는어죽을 입어 죽 정든 니친구를떠친구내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된 벤자민. 요양원에 들린 데이지를만이두 사람은 함께 는이을 하게 되죠. 벤자민! 적극적인 데이지와 달리 벤자민은 자신의 외모 때문인지 데이지를 밀어냅니다. My hair had very gray and grew like weeds. 그러던 어느 날 벤자민을 찾아온 친부. 그러던 어느 날 벤자민을 찾아온 친부. 그의 말에 충격을 받게 된 벤자민은 집으로 돌아가게 되고 도지 아저씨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도지 아저씨의 일화를 듣고 난후 벤자민은 자신을 버린 친부를 용서하게 됩니다. 친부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데이지를 찾아가게 된 벤자민. 하지만 데이지에겐 이미 데이지의 인생이 있었고, 벤자민은 말한번 꺼내지 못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된 벤자민. 데이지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식. 하지만 데이지는 벤자민을 밀어내고, 또 다시 어긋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의 연령대가 비슷해진 어느 날, 마침내 두 사람은 상대를 이해하게 됩니다. 그때쯤 퀸이가 죽게 되고 벤자민은 친부가 남긴 집을 팔아 데이지와 함께할 작은 집을 못 마련하게, 못 마련하게 됩니다. 행복한 나날이 계속되던 어느 날 데이지가 임신을 하게 됩니다. 벤자민은 걱정이 가득했죠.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게 되고 아이에게 캐롤라인이라는 이름도 지어주게 됩니다. 하지만 벤자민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가족의 곁을 떠나게 됩니다. <목소리도> 캐롤라인이 읽게 될 벤자민의 이야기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 영화엔 자연적인 현상이 많이 등장합니다. 허리케인과 폭풍이 다가오고 있고 우연히 번개를 맞은 노인이 등장합니다. 죽음을 앞둔 데이지와 곧 도착하는 허리케인. 영화는 허리케인을 통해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허리케인이 도착하면 데이지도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영화는 번개를 통해 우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확률을 뚫어내고 찾아오는 사건들이 모여 인생이 됩니다. 번개에 대한 이야기는 데이지가 교통사고를 당하던 때 인생의 아이러니를 말하는 장면과 이어집니다. 우연한 일들이 겹쳐져 사건이 찾아오고 한 인간의 인생은 우연히 송두리째 변하게 됩니다. 벤자민이 태어난 지 얼마 안된 노인일 때, 벤자민의 하루는 노인과 다르지 않습니다. 피아노를 배우고 뱃리를 하며, 그저 오늘 하루를 즐겁고 알차게 보내는 게 전부입니다. 이때 벤자민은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죽음 앞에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당장 오늘을 보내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벤자민이 어느 정도 젊어지면, 벤자민은 미래에 대한 걱정에 오늘 하루의 행복을 포기하게 됩니다. 가족과의 행복보단 다가올 미래가 걱정입니다. 벤자민이 그렇듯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나이대가 되면 오늘 당장 모든 걸 내려놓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도 미래에 대한 걱정에 마음 한켠이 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누구나 죽음이라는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영화에 따르면 폭풍이 도착하기 전까진 번개 같은 우연한 일들이 찾아와 인간의 인생을 만들게 됩니다. 이 영화는 통제 불가능한 우연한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 하루를 제대로 보지 못한 채 폭풍을 맞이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에 즐거운 하루를 보내도 마음 한켠이 편하지 않다면 이 영화를 추천드립니다.